아, 기사님 빨리요.
문을 열으라 말아야.
여기 지금 나이대가 얘들아 최소 맞조하연에서 최대 샤넬 보형이거든요. 650만원이 적어? 우리 할아버지 6.25전 참전하고 국가유공자 저기 배지 붙어있는데도 나라에서 한 달에 20만원인가 밖에 안 나온다더라. 야, 650만원이 적니? 커뮤니티에 글 올린 거 너지? 건들지 마! 뭐야? 야, 뭐야? 아, 씨. 사장님! 나 좀 숨겨줘요. 잠깐만. 아! 아, 섹스하고 싶다! 못 참겠는데 진짜. <laughs> 이 새끼. 기다려! 기다리라고! 아, 터질 것 같아. 기사님 몇 분 남았죠? 2분. 2분! 2분! 아, 기사님 진짜 못 참겠어요. 아, 씨발 이미 나왔다. 아, 씨발 안 그래도 졸은데 나. 아, 좆됐네 진짜. 아, 기사님 빨리요. 얼마죠? 그 계좌이체 가능하죠? 야, 얘들아 4,900원만. 야, 여기 계좌 띄웠거든? 기사님 저기 들어갈 거예요. 잠시만요. 모아모아도 가능하거든요 이게. 들어왔나요?
예, 들어왔어요.
얼마 들어왔나요?
5천 들어왔어요.
100원 거실러 주세요. 아, 장난이에요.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 조크. 무단횡단! 탕! 오케이, 체크 완료. 여기는 현팍, 여기는 현팍. 지금부터 잠입 수사를 시작하겠다. 잠시만요. 수사님, 무슨 일 때문에 오셨어요? 저희 어머니가 저 소고기 뭇국이 드시고 싶다 해서 소고기 좀 살라 그러는데 여기 혹시 정육점이 주변에 어디 있나요?
지금 다 마쳤을 거예요.
야, 빨리 포항 주민들 얘기 좀 해봐봐. 사장님, 말씀 좀 해줄게요. 아, 그 저희 엄마가 지금 백설기가 땡긴다고 해서 떡 좀 먹고 싶은데 혹시 떡집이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지금?
여기 앞에 얼른 나가.
어? 아, 여기 맞네. 아, 떡집 있구나 여기. 잠입 모드 발동. 아, 저 아저씨 역시 떡 좋아하시는 분인가 보네. 이렇게 떡집 위치 바로바로 찾기가 힘든데. 아, 이모, 백설기 얼마예요?
백설기가 어디냐고요?
송편은요 그러면? 아, 가래떡은요?
뭐 하는 거야?
아니 뭐 떡집 백설기도 없고. 그럼 인절미는?
다른 데가 다른 데.
아, 인절미는?
없어, 다른 데가.
다 없대. 문 열어!
뭔데 문을 열으라 말아야.
아, 장사하는 거 아니야 지금?
안 해.
뭘 안 해 하면서. 소고기 없어요? 여기 정육점 아니에요? 묵국용 소고기 다진 걸로다가 600g 두 명이서 먹을 건데 한 근이면 되나? 아니, 문 좀 열어봐요 일단. 안녕하세요. 오늘 얼마예요? 15분에 8만원? 그 원샷만 돼요? 원샷 데킬라. 저기 벤당에도 상관없어. 50곳 60곳 있어. 다들 그래도 아가씨들이 아무리 많아도 이게 30대 후반인데 여기는 그냥 다들 그냥 맞조아연이네. 여기 지금 나이대가 얘들아 최소 맞조아연에서 지금 최대 샤넬 보형이거든요? 이거 X된 거 같은데? 잠시만. 야, 뉴스 뭐야 이거 지금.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지금 이거? 피해 여성들 5천만원 지원. 성매매 말고 다른 직업을. 어? 성매매를 하던 여성이 정부 지원금이 너무 적다며 불만을 표출하는 글이 공개돼 공분을 사고 있다. 지원금 들어온 언니들 만족하세요? 라는 한 제목의 글이 갈무리돼 올라왔다. 성매매 업소에서 일하는 여성들이 이용하는 커뮤니티에 올라왔던 것이다. 글쓴이 A는 성매매 피해자 지원금으로 650만원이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적다며 소득 대체는 80%를 적용해서 최소 1200만원은 줄 거라고 생각해서 출근을 안 하고 있었는데 정말 실망스럽다라고 푸념했다. 이런 야, 너가 그랬지? 650만원이 적어? 적냐고. 아니, 물으면 대답을 해! 650만원이 적니? 어디서 이런, 이게 말이니? 이게 나라니, 씨발? 이럴 거면 씨발 개나 소나 그냥 다 성한다고 하지. X 같은 거. 피해자? 이런 씨발 거. 우리 할아버지 6.25전 참전하고 대문짝에 국가유공자 저기 배지 붙어 있는데도 씨발 베트남전 참전하고 훈장이 두 개에 대령 만기 전역에 국가유공자 집에 대문짝만하게 붙어 있는데도 나라에서 한 달에 20만원인가 밖에 안 나온다더라. 근데 이 씨발 거 걸레족 같은 새끼들은 가만히 앉아가지고 정육점에서 몸 하다가 씨발 뭐 650만원이 적어? 다 잡아 치던가 해야지. 야! 야, 너 안되겠다. 야, 650만원이 적니? 너가 그랬지. 커뮤니티에 글 올린 거 너지? 싸가지 없게 발로. 할머니 얼마예요? 아, 사장님은 저기 호주예요? 빅마마예요? 그니까 현역이에요? 아니면은 전직이에요? 아니, 부천 전기줄 BJ들 마냥 그 눈만 꿈뻑꿈뻑 하지 말고 얘기 좀 해줘봐요. 부천 전기줄 BJ 새끼들하고 똑같은 거 봐, 이거. 누나, 롯데월드 갔다 왔어요? 누나 얼마야? 야, 왜 반말이야? 너 뭐야?
뭐야, 휴대폰 안 켜? 야.
야, 건들지 마!
뭔데?
뭐야? 병새끼가? 이 씨발 년이. 야! 알았어요. 야, 얘 대화하자. 미안해, 사과할게. 아, 생긴 거는 그냥 퀸란이 똑 닮아가지고.
혹시 사진 한 번만 찍어줄 수 있어요?
아, 누구세요?
팬이요, 팬. 구독자예요. 김치.
아, 저기 뭐야. 친구는 저 직업이 뭐야? 딸배야?
경찰 있어서 갈게요.
경찰? 야, 뭐야. 아, 씨. 사장님! 나 좀 숨겨줘요. 잠깐만. 사장님, 잠깐만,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제발 무더운 사람을 쫓아와요. 아, 무더운 사람을 쫓아와요. 잠깐만 들어가 있으면 안 돼? 반말하지 말고, 씨. 여기가 놀라운 점, 이 집촌 내외 반경 500m 앞에 바로 뭐가 있냐, 포항초등학교가 있습니다. 학원들, 초등학생들이 등하교하는 버스, 그런 곳이에요 여기가 지금. 빨리. 지금 장례식이 막 시작해가지고 양복 하나 맞추려고. 장례식 입고 갈라는데 양복 치수 하나만 좀 재주세요. 이거 보통이 얼마 정도 하나요?
32만 원.
방송하시나요?
아, 저 개인 방송하는 유튜버입니다. 아, 방금 저기 좀 안타까운 소식이지만 저기 아는 지인 누나가 정육점에서 일하거든요.
네.
금색 단발머리에 조금 얼굴은 좀 못생겼어요. 빨간색 브라자에 좀 누나 한 명 있는데, 아, 그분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그래가지고 좀 타이트하다. 근데 이게 얼마인가요 이게?
100 사이즈예요.
140만 원이요?
100 사이즈가 100이라고요.
아, 이 가격이.
가격 정장하고 셔츠까지 다 하면 38만 원.
혹시 종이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 하나만 더 주세요. 아, 저 하나만요. 저 부탁 좀 할게요. 저 진짜 감사합니다. 무슨 멘트가 좋을까? 아, 일단 사장님 돈 좀 갖고 올게요. 진짜 왔다. 진짜 왔어. 야, 진짜 왔다 얘들아. 간다 씨발놈들아. 꺼져 이 개새끼들아. 좆됐다 이거 씨발.